연중제 이십구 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목천성당 주임 김선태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군중 가운데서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스승님, 제 형더러 저에게 유산을 나누어 주라고 일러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관이나 중재인으로 세웠단 말이냐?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주의하여라. 모든 탐욕을 경계하여라. 아무리 부유하더라도 사람의 생명은 그의 재산에 달려있지 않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어떤 부유한 사람이 땅에서 많은 소출을 거두었다. 그래서 그는 속으로 내가 수확한 것을 모아둘 데가 없으니 어떻게 하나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다가 말하였다. 이렇게 해야지. 곡간들을 헐어내고 더 큰 것들을 지어 거기에다 내 모든 곡식과 재물을 모아두어야겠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 말해야지. 자, 네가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재산을 쌓아두었으니 쉬면서 먹고 마시며 즐겨라. 그러나 하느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네 목숨을 되찾아갈 것이다. 그러면 네가 마련해 둔 것은 누구 차지가 되겠느냐. 자신을 위해서는 재화를 모으면서 하느님 앞에서는 부유하지 못한 사람이 바로 이러하다.
찬미 예수님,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모든 탐욕을 경계하여라. 아무리 부유하더라도 사람의 생명은 그의 재산에 달려있지 않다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신학생 때부터 잘 알고 지내고 있는 한 형제님은 피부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제가 그분께 받는 칭찬은 신부님은 참 피부가 좋아요 라는 것입니다. 그럼 저도 같은 칭찬을 해드려야 합니다. 형제님은 누구보다 시간과 돈을 피부에 많이 투자합니다. 그런데도 늘 부족함을 느낍니다. 이번에는 어디를 시술받아야 하는데, 또 어느 곳에서 관리를 받아야 하는데 라는 말을 오랜만에 만나는 제 앞에서도 하는 걸 보면 평소에는 얼마나 많이 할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치고 자동차로 만족하는 사람이 없고, 돈을 사랑하는 사람치고 돈으로 만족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재산에 욕심이 많으면 아무리 많은 재물을 소유해도 늘 부족함을 느낍니다. 구천구백만 원이 있어도 백만 원이 부족함을 생각합니다. 일억을 만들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재산에 욕심이 없어야 있는 재산을 가지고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안타까운 삶은 부자가 되려고 애쓰는 삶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삶은 재물이 넉넉하고 재물이 넘치고 부자가 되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순간 부자가 되어야 마음도 평화롭고 넉넉히 사랑도 나누고 더 많이 감사드리며 살아가고 더 건강하게 살아갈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재물을 쌓기 위해 애를 쓰며 살아가고 때로는 주님과 함께하지 않는 삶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생명도, 평화도, 사랑도, 믿음도 재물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했다 하더라도 결코 부자라고 할 수 없습니다. 지금 하느님 안에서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다면 그야말로 큰 부자입니다. 제가 신학생 시절에 기도가 되지 않을 때, 행복하지 않을 때, 평화롭지 않을 때 옆에 기도하는 형제들, 옆에 행복해하는 형제들, 옆에 평화로운 형제들을 보면서 부러워하고 질투심도 갖고 하느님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은 욕심이 많았습니다. 돌이켜보면 제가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재물에, 세상적인 것들에 욕심을 내는 만큼 하느님을 사랑하기 위해 욕심을 내는 삶, 내 마음이, 내 삶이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넉넉하고 부족함이 없고 부자인 삶. 많은 것들이 열매 맺는 이 계절에 우리도 열매 맺고 부유한 마음과 영혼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대전교구 목천성당 주임 김선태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김선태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